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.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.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리라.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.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아멘. 사 절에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. 아멘. 우리가 구제할 때 나팔을 불게 되면 그 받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무시하는 그 결과가 됩니다. 그러나 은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구제할 때 그 당사자도 참 기쁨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선으로 갚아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. 오늘도 어, 이와 같이 아름답게 선으로 이기며 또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구제할 수 있는 믿음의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보살펴 주시고 오늘도 진리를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구제할 때 자랑하게 하셨습니다. 결단코 자랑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눈다 생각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은밀하게 구제의 선행을 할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주님 배울 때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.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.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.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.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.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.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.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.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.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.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.